극한값의 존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프는 십사 쪽에 있는 그래프를 가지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았는데요. 지금 에프엑스의 식이 이렇게 일을 기준으로 두 개로 나뉘어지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경우에 x는 일에서의 극한값 그리고 좌극한과 우극한의 값은 각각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좌극한을 살펴볼게요. 그래서 일보다 작은 왼쪽에서부터 일을 향해 가까워질 때, 그러면 그때에 대응하는 점들의 y좌표가 어디에 가까워지는지를 보신다면은 요 일을 기준으로 왼쪽에 그려지는 그래프를 따라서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x가 일까지 가까워지는 거니까 요 일에 대응하는 y의 값인 일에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호로 적어볼게요. limit x가 일에 가까워지는데 일보다 작은 왼쪽에서 가까워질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에프엑스가 함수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봐봐요. 일보다 작은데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x라는 함수를 따라서 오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그때의 극한값은 이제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일에서의 우극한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의 우극한은 일보다 큰 오른쪽에서부터 일을 향해서 가까워지는 그거에 대응하는 점들이 가까워지는 y값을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에 대응하는 요 점까지를 살펴보시면 되고요. 오른쪽에서 오고 있으니까 일보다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따라서 어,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그 y의 값이 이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극한의 값은 이가 돼요. 기호로 적어 볼게요. 그럼 limit x가 일에 가까워지는데 일보다 큰 오른쪽에서부터 가까워질 거예요. 함수식이 이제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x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함수를 따라서 오고 있는 거죠. 음, 따라서 그 극한값은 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눈치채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요 극한값을 구하실 때에는 여기 어떤 x가 특정한 값에 상수에 가, 가까워질 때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하면은 함수식에다가 그 x 자리에 음, 가까워지는 극한 상수를 대입을 해서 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요, 이제 이 경우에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좌극한의 값은 일이 나왔고요. 우극한의 값은 이가 나왔습니다. 다르죠? 각각 좌극한의 값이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요. 우극한의 값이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둘 다 존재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두 개의 값이 다르다면 우리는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